또 아주 그냥 무당집을 사랑하시나 보네. 음. 우리 자손은 단단하고 올바른 직장을 잡아야 되겠죠.
네.
어?
네.
올바른 직장이 최고지? 요즘에는?
네. 네.
단단한 직장이 최고야.
네.
우리 자손은요, 어, 향후 삼 년이에요.
네. 자손이요?
어, 자손. 어, 결혼을 안 하게 되면 이제 나이가 아직 뭐 많지 않잖아요.
네. 네. 스물여덟.
그죠? 결혼 안 했죠?
네.
결혼 안 했으니까 이제 자손이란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네.
결혼을 하면은 대주란 얘기가 나오고.
네. 네.
자손이라 그래. 그래서 음.
네네네.
우리 아드님, 우리 아드님은 이 삼 년이란 시간을 잘 다스리고 가시면요, 직장으로 안정이 되고요.
네네네. 네. 네.
안정이 되면서 따라서 가택궁을 형성한다 그래요.
네.
가택궁을 형성한다는 것은 어, 우리가 우리 이쪽의 용어를 잘 모르겠지만 결혼에 운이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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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제 삼 년이라는 시간 속에 그러면 지금 이십팔 세, 이십팔 세라고 했나 지금?
네.
이십구, 삼십, 삼십일 결혼의 수가 있습니다.
네.
빨리 가택궁을 형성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뭐, 따, 어, 부모님이 딴 데에서 뭐 봤는데 서른 넘어가기 전까지는 결혼하면 안 된다.
그러면 결혼을 해야 되는데도 안 하고 그냥 갈 거야?
네. 아니요. 하, 좋은 사람 있으면 해야지 당연히.
그죠?
네.
어, 너무 너무 사랑하시는 거 아니야? 그럼 그 말을 따라?
아니요. 그걸 따르진 않아요. 뭐 인연이 있으면 뭐 지금도 당연히 하고 싶.
음. 음. 근데 지금 요 수가 요 삼 년 안에 수에 들어와 있어요.
네. 음,
결혼 얘기, 어, 결혼 얘기가 나오는 거는 음, 내년 수준에서 나올 거예요.
네. 내년이요?
음, 또 아홉 수라서 또 반대하실래나? 요 서른 하나 안에 나는 결혼을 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직장으로도 안정이 된다 그래요. 우리 자손.
아, 그래요?
예.
지금 회사 많이 어렵거든요. 보수권 여지.
내가 그러니까 단단한 올바른 직장이란 얘기가 제일 먼저 앉자마자 나왔잖아요. 이직이라는 게 나와요. 우리 자손은 이직을 해서 그 이직을 한 수에서 단단한 올바른 직장을 잡게 되는 거예요.
아, 네. 음,
그곳에 어, 머무르지 못합니다.
네.
지금 다니는 곳에 머무르지 못해요.
아, 네.
그래서 지금 끌고 온 수는 요 두 가지의 수를 끌고 왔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전생에 무엇을 해먹고 살았나 볼게요.
네.
전생의 직업은 다양하질 못해.
네.
근데 이 생에는 엄청 다양한 직업을 갖고들 있어.
네.
그러나 내가 이제 전생에 무엇을 해먹고 살았는가, 그래서 그 기운을 얼마만큼 끌고 왔느냐가 중요합니다.
네.
뭔가 손으로 막 만들고 있어요.
음.
전생에서요, 나는 어, 손재주가 뛰어났다 그래요.
음.
손재주가 뛰어나가지고 집세기 알죠? 집세기, 지푸라기.
네네.
지푸라기 같은 걸 갖고서 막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뭐지? 광주를 만든다든지 뭐 삼태기를 만든다든지 집신을 만든다든지 그러한 그 만드는 재주가 뛰어났다 그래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보면은 풀이란 풀은 다 뭔가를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그 뭐라 작품이 구상이 돼, 내 머릿속에선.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무조건 그걸 뜯어다가 말리고 말려서 그걸 갖다가 만들어서 내 일상적인 어, 뭐 주부들이 필요하면 주부들이 쓸 수 있는 거, 뭐 우리 뭐 대주들이 필요한 건 뭐 농사로 농사에 필요한 거, 뭐 담든지 뭐 그런 거를 척척 만들어내는 그러한 재주를 갖고 먹고 살았대요, 전생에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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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때 어 굉장히 뭐 일 년 내내 어, 농사에 필요한 거라든지 일상서, 일상, 일상적인 생활에서 필요한 거는 일 년 내내 사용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풀로 만들었으니까, 집세기로 만들었으니까 소모품인 거야.
네. 음.
그죠? 가죽으로 만든 게 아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소모품이다 보니까 계속 일은 해야 돼.
네.
집신도 맨날 시-, 맨날 신고 다니다 보면 떨어지잖아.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바빴다 그래요.
음.
바빴으나, 바빴으나 어때? 직업적으로.
음.
응?
천, 천민?
그치?
네.
그래, 그런 삶을 사는 거죠.
네. 음.
맨날 뭐 낮이고 밤이고 만들진 않아요. 낮에는, 어, 또 농사를 짓고, 밤에는 이렇게 뭐 풀로, 풀을 이용해서 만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낮과 밤이 나는 바빴다 그래요.
네. 음.
그래서 낮과 밤이 바쁜 사람은 이 생에 끌고 오는 기운이 어떤 거냐, 아르바이트를 해야 돼.
네. 음.
두 가지의 직업을 갖는다 그래요.
네네. 음.
내 본 직업을 하나 갖고 또 하나의 직업을 또 가져야 되는 거야.
네. 음.
낮과 밤으로 일을 해야 돼.
네. 음.
자, 낮과 밤으로 일을 하는데 낮에는 내 직업을 갖고 밤에는 도박이라는 걸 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네.
그건 직업이 아닙니다.
네.
근데 도박을 하는 사람들은 그거를 어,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을 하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우리 자손은 낮과 밤으로 두 가지 직업을 갖되 절대 이 도박은 맞지 않습니다.
네. 네.
이 이야기가 왜 나올까요?
음.
도박.
네.
왜 나올까 이 이야기가?
도박을 해서 제가 해서 게임 좋아해요.
응? 게임 좋아합니까? 밤에 게임해요?
네.
잠 안 자고 해요?
잠, 잠 안 자고 하진 않는데 잠을 조금 줄여가면서.
응? 줄여가면서 낮에 업무가 뭐 많지가 않나?
네. 예, 낮에 지금 회사가 많이 어려워서 일을 안 해요.
응?
그래서 앉아 있, 있, 있거든요.
응? 응?
그리고 도박도 했었어요. 많이 크게.
그지? 그지?
예. 근데 이제 안 해요.
우리 자손한테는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네.
지금은 안 한다? 하지만 그 기운이 남아있어요.
네.
게임을 하기 때문에 또.
네.
게임도 그냥 하는 게임이야?
네, 그거는 그냥 하는 게임.
그거 하다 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 뭐 사야 되는 것도 있다며?
아니, 그거는 총 게임이라서. <laughs> 네.
그거만 하는 거야?
그 이제 그런 건 안 합니다. 돈 쓰는 게임 이제 안 합니다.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아, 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응. 절대 두 가지의 직업을 갖는데 두 가지의 직업은 좋다 이거야. 도박은 나한테는 인생 망치는 길이요.
네.
우리 자손한테는 그런 기운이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네. 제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그러면 이제.
도박에 손을 다시 대는 순간 가택궁을 형성하자마자 깨집니다.
네.
들어가 있는 기운은 들어가 있는 기운이라 그랬어요.
네. 네.
도박으로 인해서 철창에 들어가는 것까지 보입니다. 삼십삼 세, 삼십오 세 요 기운이 나와요.
음.
지금은 웅크리고 있는 거야. 쓸 돈이 없으니까. 어? 하지만 직장이 안정이 되면 여유가 생기는 거야 또. 유혹이 따로.
네.
서른셋, 서른다섯이 되면 이때는 또 손을 대요. 또 손을 대서 나중에는
네.
평생 여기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철창이 보입니다.
그 운명이라서 바꿀 수가 없나요? 제?
바꿔야지.
네. 알겠습니다.
타고난 운명? 없어요.
네.
운명은 개척하면서 가야 돼요. 아닌 걸 알면서도 가면은 못 바꾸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전생이 궁금한가요?
전생보다는 앞으로 삶에 대해서.
전생에서는 낮과 밤을 일을 했어.
네.
낮에는 농사를 짓고 밤에는 딱 작품이 떠오른다 그랬잖아. 손으로 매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손으로. 그걸 만들기 위해서 밤을 새워서 하는 거야.
네.
근데 이 생에서는 그 기운이 아니란 말이야. 그럼 이 생에 밤에 할 수 있는 거는 도박밖에 없다는 거야. 끌고 온 기운이. 손으로 해야 되잖아. 손. 발로 하나 도박을? 도박꾼들 손가락 자르면 발가락으로 한다 그랬어? 어?
네.
내가 도박하는 사람들 손가락 자르는 사람들 많이 봤습니다. 옛날에. 발가락 끼고 하는 사람도 봤어요. 여기 팔 없는 분 여기다 끼고 하는 것도 봤어요. 저. 우리 어린 자손한테 도박 얘기가 나오잖아.
네.
지금 끊었다?
네.
남아있다.
네.
미래의 모습 철창까지 보인다.
네.
그럼 지금 이 순간에 변화해야 돼요.
네.
본인 혼자서 못 바꿉니다.
네.
이 기운을.
어떻게 해야 돼요?
아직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부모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네.
이따가 어머니 만나면은 이야기를 하겠지.
네.
응?
네.
어떻게 이런 수를 끌고 왔디야, 이 젊은 나이에. 지금 직장에 이직을 하고 어, 삼 년 안에 직장으로 안정이 되고 가택궁을 형성한다.
네.
그래서 거기까지 나오자마자 이 전생에 무엇을 해먹고 살았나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일 모습이 나오자마자 이 생에 끌고 온 기운이 도박의 기운을 끌고 온 거예요.
네.
지금 이 시간에 바꾸지 못하면은 서른셋, 서른다섯에 도달합니다. 그 수에. 그다 결국에는 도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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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집안 난리 버거지 나고 결국에는 사채에 돈을 끌어다가까지 하다가 결국엔 철창까지 가는 모습까지. 미래 모습이에요, 이거는요.
네.
그죠? 그럼 이 미래 모습을 확 바꿔야 되는 거예요.
네.
제가 지금 여기까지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의문점이 가는 거 말씀해 보세요.
네. 음, 부모님 노력. 제가 제가 저도 제 자신 저도 절대 안 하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혹시나
응? 응?
아, 혹시나 할까 봐.
그지? 불안하지?
네.
이 어린 나이에 왜 그렇게 됐어? 누구의 게임이야?
비트코인
또.
하고 사설 인터넷 도박 그것도 좀 했고요.
응. 응.
크게 했어요. 그래서 이 돈 많이 날리고 부모님한테 말씀드려서 이제 갚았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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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이제 안 하겠다고 했죠.
응.
근데 이제 다시 보기 싫은데 정말 보기 싫은데
응. 응.
아, 또 혹시나 또 제가 또 할까 봐 그게 무서워가지고
응.
어, 어떻게 이걸 바꿔야 될지 제, 제 자의로만 이렇게 된 이게 마음을 다잡는 게 힘드니까 어, 생각을 깊게 해봐야겠네요.
응. 응. 그려.
음, 네, 네,
남아있기 때문에. 완전히 버렸다면 이수가 안 나오지.
네,
남아있기 때문에 이수가 나오는 거야.
네, 네,
알겠죠? 이따가 엄마하고 같이 다 같이 의논을 해.
네,
아이고, 끄고 얘기할게요.
네.